모두가 그렇듯이 나이가 들면 노화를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노화 속도는 생활 습관에 따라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겁니다. 뇌의 노화는 사십 대부터 시작되는데 한번 노화의 가속도가 붙은 사람은 또래보다도 몇 배나 빠르게 늙어가는 것을 우리는 종종 보기도 합니다. 아마 그중 가장 걱정되는 질병이 하나가 치매일 겁니다. 중앙치매센터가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치매 환자 수는 약 구십삼만 명으로 육십오 세 인구의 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일 인당 연간 관리 비용은 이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건강 관련 영상 아래에는 항상 이런 댓글이 달립니다. 너가 늙어봤냐? 늙으면 일찍 가는 게 정답이야. 말은 쉽지요. 근데 나이 들면 움직이기 힘들어요. 그 정도로 나이가 들수록 몸이 무겁기도 하고 온갖 걱정거리에 지쳐 쉽게 습관을 고치기 힘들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산병원 노년내과 정희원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일찍부터 노화 속도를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주 단순한 생활 습관만 고쳐도 노화 속도를 칠십오 퍼센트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최악의 생활 습관을 하는지 안 하는지에 따라 노화 속도를 최대한 늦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생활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간단한 생활 습관 아홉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모두 다 하는 것보다는 한 개만 딱 실천하겠다는 마음으로 삼십 분 안에 행동으로 옮겨보세요. 행복한 노년을 보내는데 많은 도움을 줄 거라 확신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멋을 부리자. 멋은 스스로 할 수 있는 행동요법이다. 이제 멋부릴 나이는 아니니까라는 스스로의 규제는 뇌의 쇠퇴를 초래합니다. 고령자야말로 멋부림을 명심하는 것이 좋은데요. 멋을 내면 그에 맞는 장소에 가고 싶어집니다. 적절한 사치가 행동 범위를 넓혀주고 감정을 젊게 하며 뇌를 활성화시킵니다. 이는 심리요법의 행동요법을 응용한 것이라 할 수 있는데요. 행동을 바꾸면 마음 상태도 변한다는 사고방식에 근거를 둔 치료법입니다. 가끔은 비싼 옷을 사서 멋지게 차려입는 행동을 하면 마음이 젊어집니다. 외모를 꾸민다는 게 꼭 비싼 옷을 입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옷과 더불어 자신감 있는 걸음걸이, 표정이 모두 귀티나는 습관입니다. 나이 들수록 귀티가 있으면 마음도 귀티가 나기 마련입니다.
두 번째, 식당에서 주문을 직접 하자. 여러 가지 생각하고 선택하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 친구들과 식사하러 외출할 때라던가 음식점에서 메뉴를 선택할 때는 다른 사람에게 맡기지 말고 스스로 선택합시다. 메뉴 선택마저 딴 사람에게 맡기면 뇌는 점점 쇠퇴합니다. 하나라도 좋으니 자신이 먹고 싶은 것을 선택하면 그것이 뇌를 움직이게 해줍니다. 더불어 내가 선택한다는 자율성은 더욱 자신감을 키우는 데 좋습니다. 세 번째, 사치를 하자. 돈을 쓰기 위해서는 두뇌를 가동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산 내에서 최대한 만족을 얻기 위해서는 뇌의 여러 부위를 가동해 이것저것 생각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돈을 쓰는 것은 기획력과 계획력이 요구되는 뇌의 출력 행위입니다. 또한 돈을 쓰면 점원으로부터 빈말이라도 칭찬을 들을 수 있고 자기애를 만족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런 기분 좋은 체험은 신체 면역 기능을 높여 우울증을 예방합니다. 돈을 무덤까지 가지고 갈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적절한 사치를 해보며 뇌를 젊어지게 합시다. 뇌를 위해, 나를 위해 가끔은 돈으로 사치를 부려보세요. 네 번째, 요리를 하자. 요리를 하기 위해서는 메뉴와 조리 순서를 생각해야 하며 간을 맞추거나 불세기를 조절하는 등 뇌를 다양하게 작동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손끝도 써야 해서 뇌 운동에 딱 알맞으니 할 수 있는 동안은 계속할 것을 권합니다. 과음하지 말자. 특히 우울증 경향이 있으면 술은 절대 금지입니다. 술은 뇌와 마음의 약이 되기도 하지만 독이기도 해서 많이 마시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과도한 음주는 세로토닌 분비량을 감소시켜 버리니까요. 특히 우울한 기분이 들 때 음주는 금물입니다. 알코올은 우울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또한 코로나 때처럼 방 안에서 혼자 술 마시면 계속 마시기 쉬우니 아무쪼록 주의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체중이 조금 더 나가는 편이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다. 콜레스테롤은 뇌와 몸의 세포막 재료인데 이것이 부족하면 세포 재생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좀 살이 쪘다는 정도라면 다이어트는 굳이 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른 체형이 건강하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저영양으로는 오래 살 수 없습니다. 적당히 살이 붙은 편이 건강 수명이 더 길다고 여러 연구, 조사에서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꼭꼭 잘 씹자. 뇌에 좋은 생활을 할 때 수면과 함께 중요한 것은 바로 먹는 것입니다. 우선은 무엇을 먹을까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씹는 것의 중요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씹는 것이 치매를 예방하고 진행을 늦춘다는 것은 여러 연구를 통해 밝혀지고 있습니다. 우선 남아있는 치아의 수와 치매 발생률 간에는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칠십 대 이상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뇌가 건강한 사람의 치아 수는 평균 십사 점 구 개, 반면 치매가 의심된다라고 진단받은 사람은 평균 구 점 사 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또한 치아가 스무 개 이상인 사람에 비해 치아가 거의 없는 사람이 치매에 걸릴 확률이 일 점 팔오 배 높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구강위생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데이터도 많이 있습니다. 가령 구강관리에 유의하고 있는 사람에 비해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은 치매 발생률이 일 점 칠육 배 높다는 보고가 있고, 단골 치과 병원이 있는 사람에 비해 없는 사람의 치매 발생률이 일 점 사사 배 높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치주병이 알츠하이머형 치매의 한 원인이다라는 유력한 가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요컨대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단골 치과 병원을 정해 구강 관리를 계속 받고 치아를 하나라도 더 남겨서 치주병을 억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한편 치매 환자의 경우 입속이 놀라울 정도로 불결한 사람도 있는데요. 치매가 되면 몸가짐을 단정히 하는 감각이 둔화되는데 이것이 입속 위생 상태에까지 영향을 준 결과입니다. 다만 그런 환자도 치과 위생사에게 구강 관리를 받으면 치매 증상이 개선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구강관리를 치매 대책의 하나로 받아들이는 의료기관이나 개호시설이 늘어나는 등 정기적인 치아 관리가 치매의 증상 개선에 효과가 있다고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치아 상태와 치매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치아가 있다면 저작근을 움직여서 씹는 동작을 할 수 있는데요. 저작근을 움직일 때 그 자극에 의해 뇌에 혈류가 보내져서 신진대사가 활발해질 뿐만 아니라 알츠하이머병의 원인 물질인 아밀로이드를 씻어낼 수 있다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씹을 때는 치근막의 압력이 가해져 그 자극이 뇌의 신호로 전달되어 뇌를 자극하게 됩니다. 바꾸어 말하면 치아가 나빠져 씹는 횟수가 줄어들면 뇌 기능이 저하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씹는 동작을 통해서 대뇌의 해마 또는 편도체, 인지 기능을 관장하는 부위를 자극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치아 수가 줄어 씹을 수 없게 되면 그것이 치매의 예비 조건이 되는 셈입니다. 뿐만 아니라 씹는 힘이 약해지면 고기, 생야채를 먹기 어려워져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등을 충분히 섭취할 수 없게 되고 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감소를 초래하여 결국에는 치매 발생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매 발생을 예방하고 그 진행을 늦추는데 치아가 중요한 열쇠를 쥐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중년 아니 더 젊을 때부터 치아는 충분히 관리를 해두어야 합니다. 고령이 된 후에는 식사를 할 때 위장만이 아니라 뇌를 위해서 많이 씹고 먹도록 해야겠습니다. 고령자에게야말로 치아는 생명입니다. 아니, 치아는 목숨 그 자체입니다. 치아 관리는 치매 예방의 필수입니다. 여섯 번째, 마음가짐을 바꾸자. 한번 즐기는 것을 그만두면 안 된다고 생각하자. 아일랜드 극작가 버나드 쇼는 늙어서 즐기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즐기지 않아서 늙는다라는 말을 남겼는데요. 필자는 이 말이 정곡을 찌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팔십이에서 팔십삼 세의 치매가 시작되는 사람이 많은 것은 팔십 세가 되었으니 골프는 그만 쳐야지, 팔십 세가 되었으니 배우는 것도 그만둬야지라며 팔십 세의 벽을 앞두고 심리적으로 위축되는 사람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취미는 관두자, 이 놀이도 슬슬 그만해야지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계속할 수만 있다면 몸과 뇌의 잔존 기능을 최대한 이용해 계속 즐기면 됩니다. 두 번, 낙관적이 되자. 치매 진단을 받았다 해도 아직 충분히 즐길 수 있다. 무엇이든 낙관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우울한 기분과는 상관없이 살 수 있습니다. 밝고 즐겁고 전향적으로 머리 즉 뇌의 건강을 끝까지 지켜냅시다. 가령 치매라고 진단받게 되더라도 모두 끝났다라며 비관하거나 절망하거나 하지 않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설명했듯이 노인성 치매는 서서히 진행하기 때문에 초기에는 할 수 있는 기능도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책 곁에 두고 방송 이어갑니다. 대체로 어떻게 되겠지라며 밝고 낙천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치매 진행이 늦고 우울증이 동시에 발생할 위험이 낮습니다.
세 번, 웃자. 전두엽의 혈류가 증가하고 면역력은 높아진다. 웃음과 치매의 관계에 대해서는 여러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잘 웃는 노인일수록 치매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 그 결론입니다. 거의 웃지 않는 사람은 매일 웃고 있는 사람에 비해 인지 기능 저하 위험이 이 점 일오 배 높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웃으면 면역 기능이 올라가고 전두엽으로 혈류가 증가하며 우울한 기분도 사라집니다. 칠십 대, 팔십 대에 웃으면 치매가 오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두 명의 친구를 두자. 첫째, 식물을 키우자. 정원이나 텃밭 등의 야채, 화초를 키우면 햇볕을 쐬게 되죠. 그러면 앞서 언급한 것처럼 뇌 속의 세로토닌 분비량이 증가합니다. 또한 농업은 뇌업이라 할 정도로 식물을 키는 것은 뇌를 많이 쓰는 작업인데요. 상대가 자연이다 보예상 외의 일들이 생기고 그 때문에 전두엽을 가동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편 화초의 경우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는 힘이 있는데요. 최근에는 의료, 개호 시설에서도 화초의 힐링 효과가 주목을 받고 있어 꽃 치료라는 것이 있을 정도입니다. 이처럼 식물을 키우는 것에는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반려동물을 키우자. 저의 임상 경험으로도 환자 케어 매니저의 보고를 들어봐도 반려동물을 키우는 고령자들이 보다 활기차고 정신적으로 안정된 경우가 많습니다. 동물에게 말을 걸고 그 체온을 피부로 느끼는 것이 고독감과 소외감을 없애줍니다. 특히 배우자나 가까운 가족을 잃어 대상상실 상태에 빠졌을 때는 반려동물이 그 상실감을 상당히 메워주기도 합니다. 또한 반려견을 키우는 사람은 산책을 시켜야 하기 때문에 산책 간단한 유산소 운동이 하루 일과가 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다만 반려견은 제 맘대로 가다 서다 하므로 반려견의 산책은 될지 몰라도 사람의 산책 정도까지는 안 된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바깥에 나가지 않는 것보다 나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 즐겁게 취미 생활을 하자. 한 번, 노래하자. 노래하면 산소를 많이 마신다. 노래방에서 노래하고 나오면 들어갈 때보다 기운이 더 나는 느낌은 결코 착각이 아닙니다. 노래하면 숨을 크게 들이쉬게 되는데 그만큼 뇌와 전신에 산소를 듬뿍 보내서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기운이 난다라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은 정말 기운이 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노래방은 가장 가볍게 기운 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십팔 번 노래를 몇 곡씩 부르다 보면 뇌와 온몸을 기운차게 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스트레스를 발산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 그림을 그리자. 그림을 그리면 세로토닌 양이 증가해 우울병을 예방할 수 있다. 화가 중에는 장수하는 사람이 많고 백 세를 넘어서도 계속 작품을 발표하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것이 뇌에 있어서 여러 가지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우선 사생 스케치를 위해 야외로 나가면 좋은 풍경을 찾으려고 이곳저곳 걸어 다니게 됩니다. 그러면 운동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햇볕을 쐬며 신경 전달 물질 세로토닌을 더 생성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대상을 관찰하며 손끝으로 그림 붓을 사용하면 뇌가 활성화됩니다. 세 번, 구경하러 다니자. 현장에서 보는 공연, 스포츠는 뇌를 활기차게 한다. 영화, 연극, 코미디 공연, 스포츠 등을 직접 보러 다니면 치매는 멀어져 갑니다. 엔터테인먼트를 직접 경험하는 비일상적 체험은 뇌에 자극을 주는데요. 영화를 보더라도 뇌를 위해서는 티비로 옛날 영화를 보지 말고 극장에 가서 새로 나온 영화를 보시기 바랍니다. 전두엽은 신기한 것에 반응하기 때문에 새로운 영화를 비일상적 공간에서 보게 되면 뇌가 활성화됩니다. 또한 이렇게 공연 등을 보기 위해 외출하는 그 자체가 운동이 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네 번, 여행을 떠나자. 미지의 곳에서 예기치 않은 일들이 뇌를 활기차게 해준다. 여행을 가면 뇌는 틀림없이 좋아집니다. 미지의 환경에서는 자연히 호기심이 커지고 관찰력이나 주의력도 활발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뇌의 활성화를 위해서 패키지 여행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개별적으로 떠나는 여행이어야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스스로 판단하기 때문에 예상 못했던 일들의 연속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가이드가 딸린 패키지 여행보다 전두엽을 더욱 활성화시켜줍니다. 젊을 때 배낭여행을 동경했던 사람이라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기운이 있는 동안 이제라도 배낭여행을 떠나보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피곤할 것 같은데 라며 처음부터 포기하지 말고 우선은 떠납시다. 힘들면 돌아오면 되니까요.
아홉 번째, 잠이 부족한 뇌는 알츠하이머를 부른다. 이 장에서는 뇌의 좋은 생활 방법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나이가 들며 찾아오는 뇌의 쇠퇴를 막고 치매와 노인성 우울증의 발생과 진행을 막는 방법입니다. 우선 뇌의 좋은 수면 방법입니다. 수면은 치매를 예방하는 데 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뇌는 수면 중에도 활동하며 노폐물을 배출하는데요. 수면 중 뇌척수액이 뇌 속을 순환하면서 뇌 속에 쌓여있는 노폐물을 뇌 밖으로 흘려내보냅니다. 이렇게 수면 시간이 짧고 거기에 수면의 질마저 나쁘다면 뇌 속에 노폐물이 축적되기 쉬워집니다. 실제 여러 연구에서 수면 부족 시 알츠하이머형 치매의 원인 물질인 아밀로이드 축적이 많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 연구에 따르면 밤샘을 한 스물 명 중 열아홉 명은 보통의 수면을 한 사람보다도 아밀로이드 축적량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또한 육십오 세 이상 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연구에서는 충분히 못 잔다라고 대답한 사람들이 오 년 후 치매 발생이 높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들 연구 결과로부터 유추할 수 있는 것은 뇌에는 쿨 다운을 하면서 아밀로이드를 배출하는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몇 시간 자면 될까요? 이는 개인차가 큰 문제이지만 장년기부터는 일곱 시간, 적어도 여섯 시간은 자는 것이 좋겠습니다. 장년기에 이 정도도 자지 못하고 수면 시간을 줄여서 열심히 살면 아밀로이드가 쌓여 치매 발생 위험이 크게 높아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보다 잘 자기 위한 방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당연히 낮 시간에 적당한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운동 부족을 느낀 사람은 하루 삼십 분 정도 유산소 운동을 할 것을 권합니다. 유산소 운동이라 해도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집 주변을 맘 편히 산책하면 됩니다. 필자는 워낙 운동이 서툴러 오십 대 전반까지는 거의 운동 습관이 없었지만 오십 대 후반부터 하루 삼십 분 정도는 걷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당뇨병 등의 수치가 개선된 건 물론이고 잠도 아주 잘 자게 되었습니다. 그 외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방법으로 의외일지 모르겠으나 저녁보다는 아침 생활을 더 중요시하는 것입니다. 우선 아침에 햇볕을 쐬는 것입니다. 그러면 뇌 속 물질인 세로토닌 분비가 많아지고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도 충분히 만들어집니다. 또한 아침 식사를 제대로 먹을 것을 권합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면 자율신경에 이상이 생겨 불면증에 빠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물론 점심, 저녁 식사도 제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편 잠들기가 힘들다고 해서 술에 의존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취침 전 음주가 습관화되면 결국에는 술의 도움 없이는 잠을 잘 수가 없어 알코올 의존을 일으킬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곁에 두고의 짧은 생각. 오늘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뻔한 말이지만 이 말만큼 진실된 문장이 있을까요? 우리의 삶은 결국 우리의 선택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는 자연의 법칙이지만 그 과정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처하는지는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자신의 생활 습관을 관리하고 건강한 삶을 위해 노력한다면 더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누군가는 늙어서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비난할 수도 있지만 누구에게는 노화를 걱정으로 보지 않고 노화를 도전으로 바라봅니다. 달려가는 노화는 멈출 수 없지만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지는 우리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나의 삶을 내가 스스로 결정하는 인생은 다른 걸 다 떠나서 무엇보다도 재밌습니다. 여러분만의 인생, 여러분만의 청춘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치매의 벽을 읽고.